네.
아, 근데 저는 또 기억에 남는 게 하나가 있어요.
뭐 어떤 거죠?
어떤가요?
수면 마취 썰.
아,
아.
아, 그거 저 없을 때 말
아, 그래. 수면
맞아요, 맞아요.
했더라고요.
마취썰 뭐 저- 정정하고 싶지 않아요?
저도 없었어요. 아, 맞아요.
아, 네.
있, 하나 있으시.
네, 하민이가 아마 다 기억을 할 거라서.
저는 진짜 기억을 해요.
아, 그거 처음부터 말해주세요. 그 마지막에 들어오셨잖아요.
네.
그 우리 그 광경부터.
아.
네, 들어오기 전.
아, 나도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막 잘 나진 않는데 그때
그러니까.
처참했나요?
일단은 봉구 형이 약간 스케일 연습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스킬 연습이요?
네, 막 아!
소리 질러서.
아, 야, 그러니까 묶어놨지.
아, 진짜로?
네.
<laughs>
오케이.
아, 묶였어요?
아, 누가 봐도 형이었어.
아예 기억이 안 나.
아, 묶였어?
어.
묶어놨어, 반피.
제, 저 웃겼어요.
묶어놨어.
어.
아니, 얼마나 난리를 쳤으면 묶어놔요?
진짜 나 그래서 난 겁먹, 나 원래 겁 안 먹거든. 어, 저렇게 아픈가?
<laughs> 기억이 안 나.
아, 저 정도인가?
저는 기억이 안 나요.
네. 그러고 나서 제가 예준이 형 빼고는 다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예? 어, 예.
네.
어,
그래서 제가 중간에 깼어요.
네.
음.
네.
중간에 깨가지고, 예, 받고 있을 때인데 눈은 안 떴는데,
아, 그 받고 있을 때. 네. 네.
네네.
어? 약간 수면이 제대로 안 된,
정신이.
아.
제 체감상은 한 십 초 뒤에 깬 것 같은 느낌이에요.
어.
그래서 어?
음.
네.
저 깨버렸어요.
음.
약간 어, 어떡하지? 근데 아, 괜찮아요. 그냥 눈 감고 계세요. 그래서 어, 네, 알겠습니다 하고 <laughs> 눈 감고 있었어요. 근데, 근데 옆에서 형인가? 막 화를 엄청 내고.
에이, 엠에스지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, 이거.
그러니까
어, 화를 내서 아니
솔직하게 해주세요. 아, 진짜로.
아, 아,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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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. 아, 진짜 선생님 해보시라고요, 진짜로. 아, 선생님 해봐요. 아, 진짜 얼마, 아, 아. 네. 나는 그래서 진짜로 싸우는 줄 알았어. 그러니까 뭐 봉구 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마취가 덜 돼서 아 이런 느낌인데 형은 그냥 아파요.
예.
아, 진짜 아파요. 약간 이런 좀 따지는.
아, 근데 기억, 그러니까 기억이 저도 반반 나요.
아.
그러니까 애매하게 깼나 봐.
예. 음.
뭔가 그런 식으로 말했던 것 같은데 그런 말투로 한 줄 몰라요. 전 착하게 말한 줄 알았어요.
어.
아, 이거 진짜 아파요.
예.
선생님도 한번 해보세요. 이런 식으로 한 줄 알았는데, 아, 제가 그렇게 아, 한번 해보세요 이랬다고요.
아, 그치, 그치. 그게 섞여 있으니까, 마취가 섞여 있으니까 형의 의지대로 안 됐을 거야. 아, 해보세요.
그치 그치.
네, 약간 그랬고, 어, 이상하다 해서 이제 저 다 끝나고 이제 딱
네. 네.
예.
누워 있는데 이제 옆칸에 <laughs> 누가 봐도 노아 형이야.
예.
난 진짜 문 열고 안아줄 뻔했어.
예.
아, 아파요.
아, 진짜로?
선생님 아파요.
아, 진짜야?
어.
배가 너무 아파요. 어떻게 해요? 진짜 저렇게 아픈가? 아, 그렇게까지 안 아픈데. 어, 어, 계속 어, 예, 선생, 선생님 했는데 어, 뭐지? 내가 대신 불러줘야 되나? 그러니까 안 봐, 선생님 안 들어.
예.
그래서 선생님, 선생님.
안 들려.
<laughs> 아, 이거 하나 더 있다.
어, 뭔데?
예. 계속 아파 아파 하다가 선생님, 선생님 했는데 선생님이 안 들어. 선생님, 에이씨, 아, 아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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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냈어? 아니죠.
아니 그러니까 계속 불러도 안 오시니까 선생님, 에이씨, 아파, 아파, 배 아파.
맞아. 대답 안 하니까.
A씨가 뭐야?
예.
아, 웃겨.
와.
아, 아,
아,
아.
아, 너무 웃기다.
대박, 대박.
아, 아,
왜 불러, 왜 불렀을까? 아,
아프다고.
아빠도
아프니까.
네.
이거,
어, 어떻게
불렀겠죠.
아, 이거를.
해달라고.
기억 안 나요?
저, 저 대충 기억나요.
어, 아.
그쵸?
맨 마지막만 선생님 한 거 기억나요.
어.
음, 아파.
근데 안 오셨잖아요, 처음에.
아, 근데 그리고 두 번째 시도 제가 한 번 더 했는데 그때 오셨어요.
네. 어.
그때
어.
아, 그때 듣고 오셨구나.
오셔가지고 그때 오셔가지고 그때 제가 막 마취가 깰랑말랑 하는 때였거든요.
아.
근데 갑자기 그 기억난다. 자, 선생님 한 번 더 하니까 짜증 살짝 내시면서 제가 계속 부르니까 왜요? 이러시는 거예요. 아, 저 배가 너무 아파요. 이게 그러니까 그 원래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예. 이러고
예.
저는 하나도 안 아팠는데.
아, 진짜 웃겨.
아니, 말투가 그 요구르트 말투인데요, 그거.
네, 너무, 너무.
<laughs> 선생님!
사실 그래서 진짜 너무 재밌었죠.
아, 근데 남녀주는 못 본 게 아쉽네.
어.
못 본 거예요? 아니면 얌전했던 걸까요?
아니, 그러니까 아쉬.
어?
아니요, 저 배가 진짜 아팠어요.
아, 아팠어요?
아, 그래요?
아파가지고 저 거의 선생님 옆에 있었어요. 계속 너무 아프, 난, 난 잘못됐다 했어, 선생님한테.
아.
음.
아, 기억이 나요?
그 정도로 너무 아파서.
아, 왜요? 왜, 왜
잘못된 것 같다고.
마취가 안 낀 상태로?
그렇게 아팠지?
안 깬 상태로. 근데 너무 아, 아, 실제로 아팠어.
아, 기억이, 기억이 나 근데?
아니, 끝나고 나서 아팠어요,
어.
아,
배가.
아, 끝나고 나서.
약간 그, 뭐라고 해야 되지?
아,
배 전체 아예 가스가 너무 많이 차서 너무 아픈 느낌이라.
음.
아, 맞아, 맞아.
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아, 바, 방구를 껴 안 아프다고.
아.
아, 진짜요?
댓글, 예, 플레이드가.
잘 몰라요.
네.
그래가지고 너무 아팠었어.
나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.
음.
아니, 아무렇지 않지 않았을 거야.
아, 아, 저 진짜 아무렇지도 않았어요. 저 진짜.
주위 사람들은 아무, <laughs> 아무렇지 않지
에이.
아, 근데 그게 내가 아닐 수도 있어.
않았을 거야.
뭐, 뭐가요?
너예요.
그 소리 지른 게.
<laughs> 너예요.
아, 저예요? 아, 무슨, 아니.
아, 형이, 아, 누가 봐도 형 음색이었어.
아니, 아, 그래?
네.
아, 내 기억으로 나, 나는 간호사님이랑 이 대화를 했거든.
음.
그것도 꿈이었나 보네, 그러면.
이거 뭐, 그건 진짜, 확실히 진짜.
아니, 야 이러면서 어떻게 대화를 해요?
이건 기억이 안 나는데, 아, 나는 대화한 게 기억이 났거든.
<laughs>
음. 그게 약간 긴가민가 할 수도 있어요.
그게 꿈이네.
아, 뭐지?
음.
그게 꿈이네.
속박을 왜, 왜 내가 묶어놓으셨을까?
<laughs> 막 발버둥 치니까 그랬겠지.
그렇죠.
그랬나 봐. 아니면 뭐 일어나려고 했던가.
그치.
그러면 안
대,
음,
되니까.
대화를 잘했다면 사실상 묶어놓을 일이 없죠.
아.
음.
음.
네, 아까 방구 얘기 나와서 그런 건데
네.
네네.
형 또 한마디 했었던 게 그 선생님께서 이제 아 막 방구 끼시 나오면 끼셔야 된다.
뭐야, 뭐야. 아, 예.
참지 말고 끼세요 했는데 형이 막 아 선생님 하다가 방구 안 나와.
네.
<laughs> 방구 안 나와. <laughs> 방, 방구 안 나와. <laughs> 그래서 아 어떻게 해야 돼? 어떡하지?
그죠.
되게 창피하다.
<laughs>
어.
와.
어, 그것까지 도와줄 수는 없죠.
내가 저 배를 콕 찔러줘야 되나?
예, 그것까지 도와줄 수는 없어.
그게 도와줄 수 없지.
그거 아
예.
아, 아,
진짜 도와주고 싶었어요.
근데 사실 그 공간에 저희, 저희만 있던 게 아니에요.
아, 그쵸, 그쵸,
방구도 약간
칸칸이
그쵸.
방
그쵸.
있어가지고.
방구라 그러잖아.
<laughs>
방구 안 나와. <laughs> 아 방구 안 나와.
뭐?
아.
아, 귀여웠어.
아, 방구가 안 나오는 기억이 안 난다.
네. 아, 웃기세요. 방구 안 나와.
와, 진짜 우린 근데 진짜 너무 솔직하다.
어, 그러게요.
제가 이제 집에서 방송 볼 때 더 느꼈어요.
어.
어, 왜요, 왜요?
어, 너무 솔직하더라고 방송이.
언제요?
저 집에서 같이, 예, 그날
어, 어 그날요?
어.
방, 우리가 너무 솔직, 나도 몰랐는데
아,
네, 딱히 한 게 말한 게 없는데.
이렇게까지 솔- 와, 이렇게까지 솔직하구나.
근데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가
어,
예.
뭐냐면은 사람이 사람이나 외계인이나 똑같다라는
네. 똑같죠,
네.
맞아요.
똑같죠.
우리 방송인 그 매력이 있더라고요.
거를 얘기해 싶어서. 네.
음, 어떤 어, 저도 얼마 전에 그 유튜브에 그런 내용을 좀 봤거든요.
그 되게 그 솔직한, 솔직담백한 매력이 있더라고. 예. 예.
어떤 분이
어떤 거요?
아, 진짜로.
올려놓으신 거예요. 플레이브.